정동원 군! 네, 어우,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
그렇죠? 자, 우리 정동원 군 이제 건강을 챙겨야 되잖아요. 근데 아까 좀 전에 이야기 들어보니까, 어, 모든 이가 동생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형아야 건강을 좀 챙겨줘야 돼요. 나도 형이라고 부를게, 이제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우리 형 건강을 챙겨줘야 되는데 이건 제가 주는 게 맞지 않고 우리 시장님 잠깐 무대로 좀 올라오셔도 될까요?
아, 감사합니다.
어, 많은 분들이 우리 정동원 군을 불러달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쌤 잠깐만 정동원 군에게 이야기를 좀 해야 돼요. 그렇죠? 어, 그래서 어, 마이크 받으시고
감사합니다.
어, 우리 시장님이 탁월한 선택을 했다고 막 탁월한 선택한 거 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아, 네. 좀 불러주셨으니까 우리 정동원 군하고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누시면서 그리고 또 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.
예.
이 또 우리 형아 또 건강 챙기라고. 그래서 요거 전달하기 전에 이야기 좀.
형아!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야, 이렇게 시장님이 이렇게 센스가 있으실 줄은 몰랐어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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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형아, 이거 오미자다. 이거.
네.
자, 악수 한번 해주세요. 그래도 전달하고 이렇게 했는데 전면 보시고 좀, 어, 우리 문경 오미자가 대한민국 사십오 퍼센트를 책임집니다. 우리 어, 정동원 군이 이 오미자 먹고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.
아, 정동원이, 아, 화이팅! 형아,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네네.
고맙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우리 또
네네. 어, 오늘 이렇게 문경에서 여러분 만나 뵀는데요. 어, 오늘 또 이제 가는 길이 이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규칙 잘 지키면서 조심히 안전귀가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네. 그리고 팬분들 제가 저희 차가 창문이 안 열려요. <laughs> 창문이 안 열려서 인사하려면 이렇게 불을 켜거나 그래야 돼가지고 어, 예, 그래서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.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들어가실 때 안전귀가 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마음이 좋습니다. 고생했어요. 네. <laughs>
어, 오늘 이렇게 문경에서 여러분 만나뵀는데요. 어, 오늘 또 이제 가는 길이 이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규칙 잘 지키면서 조심히 안전귀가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네. 그리고 팬분들 제가 저희 차가 창문이 안 열려요. <laughs> 창문이 안 열려서 인사하려면 이렇게 불을 켜거나 그래야 돼가지고 어, 네, 그래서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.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들어가실 때 안전귀가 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마음이 좋습니다. 고생했어요. 네. <laughs> 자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우리 금방 이야기 들었잖아요, 그쵸? 오빠 형아 말 안 들으면 큰일 납니다. 자, 우리.